안녕하세요. 전남 순천 서면에 위치하는 오성농원입니다. 8월달에 삽목한 밭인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요. 이거는 영산홍, 영산홍하고 영산홍입니다. 이거는 영산홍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자산홍. 자산홍 같은 경우는 추위에도 강하고 뭐 가뭄에도 강하고 전국 평창 저 위에 지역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게 철쭉 중에 가장 강한 게 자산홍입니다. 그리고 저 뒤에는 백철쭉, 그리고 뭐 아까도 철쭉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삽목 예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삽목을 하고 나서 1년 뒤에는 밭으로 다시 나가서 애들이 또 자라게 됩니다. 그래서 2년, 3년 정도 되면은, 2년 정도 지나면은 키가 한 30 정도 나오면은 그때 이제 저희가 이제 다 이제 판매를 시작을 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는 오성농원 삽목밭입니다.